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과 황교안 전 총리, 12.3 비상계엄 가담 내란 선동 혐의로 동시에 구속 위기에 놓였던 두 사람의 영장이 새벽 시간 잇따라 전부 기각됐습니다. 박성재 전 장관의 두 번째 영장 심사는 무려 4시간 43분 동안 진행됐지만 법원은 혐의 다툼 여지가 크고 도주나 증거인멸 우려도 낮다고 판단했습니다. 특검이 새로 들고 온 이 계엄 사후 문건 작성 지시도 직권남용으로 보기 어렵다는 쪽에 힘이 실린 분위기입니다. 이어 황교안 전 총리의 영장도 오늘 새벽 3시에 기각됐습니다. 비상계엄 직후 우원식 국회의장과 한동훈 대표를 체포하라며 강경 메시지를 올렸던 부분이 핵심이었지만 법원은 이미 상당한 증거가 수집됐고 구속 필요성은 부족하다고 봤습니다. 내란 특검이 청구한 핵심 영장이 연달아 무너지면서 특검 수사에 큰 타격이 불가피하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